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제가 어제 예상드린 것처럼 테슬라 코리아의 영업으로의 의미는 무이자 할부가 맞았습니다. 역시 예상드린 대로 퍼포먼스는 무이자 대상에서 빠졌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테슬라 10월 무이자 프로모션 어떻게 사면 가장 이득을 보고 얼마나 이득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달은 무이자 혜택이 없는 모델3, 모델 X, 모델 S 대신 모델 Y만 구입하시면 됩니다. 먼저 지난달 EWI 혜택과 비교를 해보면요, 이번 달 무이자가 비교 불가로 좋은 조건입니다. EWI는 테슬라 코리아 입장에서 당장 나가는 돈이 하나도 없죠. 하지만 무이자 할부는 초기 자금이 넉넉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레버리지가 필요하신 현금 보유자 분들에게는 실제 구입 자금 할인의 개념입니다. 이 할인에 해당하는 이자는 테슬라 코리아가 지불하는 것이고요. 이번 달 한국 모델 Y 무이자 조건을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해보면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최고 수준의 조건입니다. 오히려 중국보다도 선수 금액이 더 적고요. 현금 일시불이 아닌 할부 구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역대 최고 조건으로 보입니다. 제가 자세하게 계산을 했던 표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보시면 되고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먼저 모델 Y RWD는 선수금 500만원만 내고 48개월 무이자 혜택을 받는 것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395만원 정도 혜택을 보는 셈이 되고요. 할부가 필요하신 분들 기준 역대 최고 조건입니다. 다음은 모델 Y 롱레인지인데요. 36개월 기준 무이자 할부 선수금이 1800만원이나 되기 때문에 선수금이 전혀 없는 24개월 무이자 할부를 추천드리고요. 이 경우 254만원 정도 혜택을 보게 됩니다. 자, 정리드리면 모델 Y RWD 선수금 500만원 넣고 무이자 할부 48개월, 할부 원금 4,500만원 조건이 혜택금액 395만원으로 이번 달 최고 조건이고요. 다른 나라와 비교하더라도 최고 수준의 조건입니다. 할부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돈은 있지만 레버리지가 필요하신 분들께 엄청난 조건으로 보이니까요. 모델 Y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달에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모델 3와 XS는 11월 조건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